신용한 교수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
대한민국의 중심, 우국충정의 선봉, 자랑스러운 우리 충북 청주 시민 여러분께 신용한 뜨겁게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이 폭염 속에 이 수많은 수백 명의 시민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박재홍 대표님, 네? 이 떼약볕에 왜 이 자리에 아스팔트 위에 앉아 계십니까?
자존심이 상해서 나.
자존심이 상해서. 우리 이순복 회장님, 왜 이 자리에 나와 계십니까?
살고 싶어서요.
어느 누가 이 자리에 나오게 만들었습니까?
윤석열.
그렇죠. 그 윤석열은 지금 어디가 있었습니까?
휴가.
휴가 다녀오셨습니까, 목사님? 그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휴가를 갔죠. 어느 날이요? 대한민국 주가가 폭락하던 날. 주가 폭락해서 만족하셨습니까? 팔백구십 원짜리 대파 사서 행복하셨습니까? 치솟는 물가 속에 만 오천 원 넘는 냉면 먹고 배부르고 행복하셨습니까? 고물가, 고환율, 고유가, 치솟는 공공요금, 이런 속에서 민생은 어디 갔습니까? 대한민국 젊은이들의 미래 일자리, 미래 먹거리, 미래 일거리는 어느 누가 만드는 것입니까? 이렇게 수많은 민생의 고통 속에서 고통은 누구 몫이라고요? 부끄러움은 누구 몫이라고요? 왜 이렇게 우리 국민들이 고통을 받고 부끄러워해야만 하는 것입니까? 제 귀에 분명히 바이든으로 들리는데 날리면요, 제 양심을 부끄럽게 누가 만드는 것입니까? 이렇게 민생과 수많은 삶의 고통 속에서 수많은 국민들이 시달리고 이렇게 고통을 받고 힘들어도 오로지 그들은 자기들 정략적인 계산에만 매몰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제 오늘 뉴스 보셨을 겁니다. 김경수 저 경남지사 복권한다. 사면은 이미 했고 복권한다. 팔 일오가 코앞입니다.
과연 그것이 그들이 대통합 대화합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광복을 기념하는 대화합을 위해서 그런 복권을 합니까? 오로지 얕은 깨로 얕은 수로 위기를 모면하고 자기 진영의 결속만 도모하고자 하는 당리당략 정략적인 것만 남아있는 거죠. 이렇게 국민들이 힘들게 고통받을 때도 이태원 참사 과연 누구를 처벌했습니까? 우리 지역 제 고향 마을 바로 강 건너 오송 참사 누가 책임을 진 것입니까? 그 어느 것 하나 책임지는 모습 없고, 그 어느 것 하나 내가 국가의 최고 지도자로서 국민 앞에 부끄러움 없이 임하겠다는 자세 한번, 코멘트 한번 없는 이런 정부 과연 보셨습니까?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라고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허구한 날 위에서 부정부패 끓는 소리가 온 세상을, 온 천지를 뒤엎고 누구 하나 책임지는 일 없이 어떤 사태가 나도 대충 뒤엎고 지나가고 하급 관리자, 하급 공무원 적당히 기소하고 넘어가고 하다 보니 우리 충북 지금 어떻습니까? 청주는 또 어떻습니까? 엊그제 뉴스 보셨습니다. 충북 외자유치, 기업유치, 충북의 미래 먹거리, 미래 일거리를 만들어야 되는 그 최첨병에 있는 충북 경자청이 압수수색을 받고 산하 기관장이 이미 압수수색 기소가 돼서 검찰 조사를 받아도 모른다고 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런 충북이 우리말로 우리가 우리만이 외치고 있는 충청권 메가시티 선봉이 될 수 있겠습니까? 과연 이십일 세기 최첨단을 달리고 있는 이 대한민국 한복판에서 과연 우리 충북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짊어지고 나갈 선봉에 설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스스로 깨어나고 우리 스스로 각성하지 않으면 썩어빠진 지도자들은 국민들의 의식 수준을 개만도 못하게 생각하고 그저 자기들만의 리그로, 자기들만의 논리로, 자기들만의 잔치로 모든 것을 끌고 가게 됩니다.
그 정점에 놀랍게도 용산 대통령실이 있는 거죠. 그런 대통령실 그냥 둬야 되겠습니까? 아니죠. 끌어내야 되겠죠. 그런데 아쉽게도 우리의 분노와 우리 국민들의 고통만이 고통받는다고 해서 그들을 끌어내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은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경우에 한해서 탄핵을 하고 있죠. 그러니 그들은 본인들이 헌법과 법률을 정면으로 위배한 건 없다라고 오리발을 내밀면서 휴가를 즐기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게 왜 없습니까? 내일 모레면 팔 일오 광복절입니다. 지금 광복절을 뭘로 바꾸려고 한다고요? 건국절로 바꾸려고 한다고요. 왜 그렇게 바꾸려고 한다고요? 아까 앞전에 말씀하셨듯이 친일파, 천구백십구 년부터 이어지는 대한민국의 적통을 너무너무 부끄러워하는 친일파들. 그러니 대한민국의 시작은 천구백사십팔 년이 되어야 그들 스스로 면죄부를 주는 것이죠. 그런데 어떡합니까? 모든 대한민국 구성원들이 합의해서 만드는 헌법 전문에 유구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우리 대한민국은 삼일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적통과 불의에 항거한 사일구 민주이념을 계승하며 라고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무엇입니까? 삼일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적통을 헌법 전문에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것을 위반하는 순간 무엇입니까? 헌법의 정면으로 위반되는 것이죠. 국민들의 가치 이념까지를 본인들이 다 장악할 거라고 착각을 하는 거죠. 그러나 그들이 아무리 광복절을 건국절이라고 만들어도 저의 가치, 저의 이념, 저의 양심마저 그들이 지배할 수는 없는 거죠. 국민을 이기려고 덤비는 정부, 국민을 이기려고 덤비는 정권 단 하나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군, 주, 민수. 백성들은 배를 띄울 수도 있지만 그 배가 백성들의 영리를 건드리고 백성들의 마음의 물결을 거슬러서 갈 때는 단 하루아침에도 그 배를 둘러 엎을 수 있다는 아주 단순한 그 만고의 진리를 그들만 모르는 것이죠. 또 있습니다. 여가부 장관 벌써 그만둔 지가 육 개월이 됐습니다. 아직까지 지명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랑 같이 일을 했던 윤석열 대통령 대선 당시에 일을 했던 그 대통령, 저 장관 사표 낸 지가 육 개월이 넘었습니다. 한덕수 총리 사월 십일일 날 사의 표명을 했습니다. 아직까지 후임자를 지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요즘 그 뜨거운 논란이 되는 방통위 다섯 명 합의제를 만든 취지가 뭐겠습니까? 여야가 공의 추천하는 다섯 명의 위원들로 합의를 해라는 뜻이 뭐겠습니까? 까짓거 두 명으로 못하라는 법 있냐? 어디 다섯 명으로 꼭 하라는 법 있냐? 보세요. 국민들을 개망나니 무지랭이 취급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게 뭡니까? 법에 정해져 있는 거 지금 안 지켰잖아요. 장관 임명도 안 하고 총리 사의 표명해도 뭐 그래요. 그, 그전 정도는 정무적 판단이라 치자고요. 그런데 왜 방통위 이런 것들은 정면으로 어겨가면서 합니까? 이게 아마 민간 씨이오들이 그랬으면 바로 업무상 배임으로 잡아 넣었을 거요? 그러면 한 가지 묻겠습니다. 과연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면서 그렇게도 정의와 공정을 외치던 윤석열 대통령, 그 윤석열 대통령이 말한 정의와 공정, 그 정의와 공정은 우리가 알고 있는 정의와 공정과 같은 것입니까? 다른 것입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처럼 탄핵 마일리지를 스스로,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스스로 차곡차곡 쌓고 있는 것이죠. 제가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이야기합니다. 윤석열 정권 탄생에 원죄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맞습니다. 제가 맡은 직책이 정책 총괄 지원 실장이었습니다. 하는 일이 뭐냐? 매일 각 파트에서 올라오는 보고서들을 에이포 두 장으로 요약을 하고 대통령 후보께 보고드리면서 같이 정책에 대해 스터디하고 티비 토론 준비하고 스터디하고 하는 일들입니다. 얼마나 많은 시간들을 함께 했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때 대통령 직속 청년위원장을 했습니다. 그래요. 영광스럽게 마흔다섯에 장관급에 발탁됐습니다. 제가 했던 일은 청년 취업, 창업, 일자리, 그런데 탄핵을 당했습니다. 너무너무 부끄러웠습니다. 제가 탄핵 관련된 일은 하지 않았지만 어쨌든 제가 함께했던 정부가 탄핵을 당했습니다. 너무나 큰 트라우마로 다가왔습니다. 아내랑 삼 개월 동안 집 밖에 한 번도 나가지 않았습니다. 너무너무 자괴감이 들었고 어떻게 하면 이렇게까지 탄핵이라는 걸 당하게 됐을까에 대해서 반성하지 않는 모습에 대해서 너무나 자괴감에 그 당시에 당 지도부들을 보고 그 나물의 그 밥들이라고 정치권에서 써서는 안 되는 금기어를 처음으로 썼습니다. 쫓겨났습니다. 그러면서 그 트라우마가 여전히 남아있었습니다. 대통령이 됐습니다. 인수위에서 제가 그 탄핵에 이런 이러한 식으로 가다가는 비슷한 경우가 오겠구나 하는 너무나 큰 마음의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삼 년 전에 인수위 출범하자마자 바로 인수위에 사표를, 사퇴를 하고 제가 더 이상 현실 정치에 가까이 하지 않겠다 떠났습니다. 물론 저도 사람입니다. 그래도 사람이니까 윤석열 대통령 잘해주길 바랬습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바로 대한민국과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위해서. 그런데 놀랍게도 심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고 일 년도 아니고 불과 육 개월 정도 지났을 때부터 온 사방에서 저를 부러워하는 얘기들이 제 귀에 수도 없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아니 이상하잖아요. 제가 인수위에서 그 잘나간 인수위에서 가만히 있었으면 너 임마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 장차관 수석 뭐 어, 비서관 기타 할 수도 있는데 왜? 라고 수도 없는 사람들이 어, 손가락질하고 이상하게 또라이 아니냐고 했던 사람들이 왜 갑자기 저를 부러워합니까? 이게 저 신용한을 부러워하는 게 얼마나 국민적 국가적 불행인지 다시 한번 자괴감이 듭니다. 저를 부러워하면 제가 행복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너무너무 부끄러움, 자괴감이 듭니다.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지피지기죠. 그리고 원죄 있다고 하신 거 맞습니다. 제 스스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의 미래, 일자리 미래, 일거리, 미래 먹거리를 위해서 스스로 결자해지를 하고 나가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제 국민들을 아나무인식으로 깔아뭉개고 대충 거짓말로 넘기고 임기응변으로 덮고 넘어가려고 하는 수많은 일들, 여러분들 적당히 참고 시간이 가면 해결되겠지 절대로 넘기지 마세요. 바로 그 피해가 누구한테 온다?
여러분들 실생활로 곧 다가옵니다. 저 자신 상당히 긴 시간을 침묵 속에 있었습니다. 정치 얘기 평소 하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제 에스엔에스 보셔서 알지만 주로 경제 얘기 아니면 잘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채병 사건, 그리고 마약에 관세청이 개입돼 있다 등등등 이런 것들을 또 적당히 또 국민권익위의 국장 직무대리가 그 안타까운 선택을 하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더 이상 참고 방기하고 하는 것들은 제 양심에 반하는 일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청주 시민 여러분 모두 이러한 무도한 일에 대해서 방기하고 눈 감고 지나가는 것은 내 양심에 반한다 라는 마음으로 앞으로 분연히 일어나서 불의와 잘못된 것에 함께 해주시기를 간곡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 간곡히 부탁드리는 마음을 담아서, 우리의 다짐의 마음을 담아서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제가 민생 파탄 하면 못 살겠다, 무도한 정권 하면 탄핵하라. 지금 수백 명이 모이셨습니다. 저 한 명 목소리보다 작으면 전방의 함성 십 초간 발사하고 다시 하겠습니다. 자, 민생 파탄 못 살겠다, 무도한 정권 타도하라, 아, 저 탄핵하라. 민생 파탄! 무도한 정권! 고맙습니다.